말려면 못생겼어. 6월이라더니 해가
이쪽에 있나 봐.
까르띠에가 인기 진짜 많아가지고 거긴 진짜 좀 오픈런 해야 돼.
근데 지금은 어디야?
지금은 불가리.
불가리.
불가리?
불가리는 지금 이 시간엔 괜찮을걸?
오늘 일요일이지?
온 것 같다. Thank you.
가자.
여기가 몇 층이야?
엄마, 나 여기 밑에 하나는 안 잠가도 될까? 여기 옷? 여기?
잠가.
이것도 잠가야 돼? 이거 히든 단추라 좀 잠그기 어려워가지고.
알아. 나 잠가 주잖아.
Thank you.
그런 걸 잠가야지 사람이.
그래? 아니, 히든 단추가 두 개인데 하나는 잠근 거야, 그래도.
응.
오늘의 OOTD. <laughs> 귀여워, 이거. 이거 미국에서 산 거야?
어,
어.
어, 이거, 이 옷.
어,
음.
자라. 엄마가 골랐어?
어. 엄마랑 기령이랑 딱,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
음.
그 사이즈를 고를 수도 없고.
짝수층이라고 있어.
짝수츠? 아, 그래?
1층.
근데 1층은 다 가나 봐.
됐어?
지금 이렇게 보통 사람들도 다 앉아있구나. 사람 없을 때는. 그래, 옛날엔 계속 엄마 알바할 때도 계속 서 있었거든.
앉아 있어야지.
엄마
응, 예쁘지? 여기 약간 발레리나 슈즈 느낌? 그리고 엄청 편해.
70개가 많지.
복숭아 벌써 폈어.
그치?
응, 너무 예쁘지 않아?
어, 그러게. 나도 아침에 봤어.
응.
아, 검지에?
여기. 아니면 가운데.
아, 근데 이걸로 한번 껴봐, 그럼.
가운데 안 껴져?
일단 이 디자인으로라도. 어,
여기 안 돼.
요것도 근데 아마
안 들어가네?
여기엔 들어갈 것 같아.
<laughs>
네, 요 사이즈예요.
여기엔 들어가.
어, 봐봐.
응.
아,
그러면은 한 16호 정도는.
여기에는 싹 하면 들어는 갈 것 같은데 빼기 힘들 것 같아서.
안 돼? 아,
이게 근데
응.
아니야, 난 그래도
왜냐면 이게 너무 아, 그래?
이거는 비교해보셔도 크실걸요?
너무 너무 색이 약간
음. 아,
좀
아,
액정이 진짜 이렇게 좀 퍼져 있구나.
네, 이렇게 약간 가로로.
음.
이게 예쁜데요?
그래서 이게 되게 예뻐.
이게 풀 다이아로
다 다이아로. 예, 그래서 그거 지금 찾으러 가려고.
이게? 그러게 이것도 예쁘다.
손가락이
네, 네.
요게 너무 괜찮다고 아빠는 이걸 사라고 그래서.
어, 이거 너무 예뻐.
아니 그것도 그렇고 나중에도 가운데 손가락에다가 맞추는 건 난 비춘
네.
그러게 아닌 것 같아서
게 만약에 그
음,
아,
사이즈에 맞춰서
여기가 이게 참.
네.
반지를 하게 되면 안에 들어가서 막 놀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아, 마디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고 또 마디를 무시하고 하면 항상 또 부담스러울 거고.
아,
예뻐, 예뻐. 어, 완전 영롱해. 아까 그 영롱함이 달라. 비닐이 붙어 있어서 그런 거기도 하지만. 너무 예쁘다.
있어.
네.
마찬가지 저희 매장 뿐만 아니라 저희 불가리 매장 아무 데나 오셔서 반지만 주시면 세척 도와드릴 거니까요. 편하게 나오셔도 됩니다. 일단 이 사이즈가 이 디자인이 resizing이 안 돼요.
음,
나중에 사이즈를 늘리거나 줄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혹시 오늘 한번 가셔서 내일 오전까지 체크해 보시고요. 사이즈 좀 많이 불편하시면은 저 꼭 알려주세요.
음.
한번 사이즈는 변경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미리 연락 주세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